국내 일부 지역에서 시범 운행 중인 자율주행 택시에 대해 소비자 10명 중 4명이 이용해보고 싶다는 긍정적 반응을 보였다. 세대별로는 10에서 30대, 성별로는 남성, 그리고 평소 택시 이용 빈도가 높은 집단에서 이용 의향이 특히 높게 나타났다. 요금과 관련해서는 일반 택시보다 저렴해야 한다는 의견이 70%를 차지해 가격 경쟁력이 초기 보급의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인다. 시장조사 전문기관 컨슈머인사이트는 최근 14세 이상 휴대폰 사용자 3,106명을 대상으로 자율주행 택시 이용 의향과 그 이유를 조사했다. 이번 조사는 자율주행 기술 상용화를 앞두고 소비자 태도와 기대, 우려를 다각도로 분석한 결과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전체 응답자 중 42%가 이용해보고 싶다고 답했다. 보통이라는 응답이 31%, 이용하고 싶지 않다는 27%였다. 긍정과 중립을 합치면 74%로 시장 초기임에도 수용성이 상당히 높은 편이다. 세대별 차이는 뚜렷했다. 10대 52%, 20대 48%, 30대 44%, 40대 39%, 50대 37%, 60대 이상 36%. 연령이 낮을수록 이용 의향이 높았다. 특히 10대와 20대는 절반 전후가 긍정적으로 답했는데 이는 새로운 기술에 대한 호기심과 디지털 친숙도가 높은 세대적 특성으로 풀이된다. 성별 차이도 확인됐다. 남성의 이용 의향은 44%, 여성은 39%였다. 전문가들은 남성이 기술 도입에 상대적으로 개방적이고 신기술 테스트를 즐기는 성향이 강하다는 점을 원인으로 분석한다. 택시 이용 빈도에 따른 차이도 흥미롭다. 주 1회 이상 택시를 이용하는 응답자 가운데 56%가 자율주행 택시를 이용해보고 싶다고 답했다. 이는 전체 평균보다 14%포인트 높은 수치다. 실제 이동 수요가 많은 집단일수록 자율주행이 제공할 편의성과 효율성에 더 큰 가치를 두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다. 이용 의향자들에게 이유를 묻자 새로운 기술을 경험하고 싶어서가 압도적 1위를 차지했다. 뒤이어 비대면 편의성, 심야 새벽 이동 시 안심, 난폭 불친절 운전 걱정 없음, 요금 저렴 가능성 순이었다. 여성 응답자들의 경우 비대면 편의성과 심야 새벽 이동 시 안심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다. 이는 기존 택시 이용에서 겪는 불편과 안전 우려가 자율주행 기술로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보여준다. 이용 의향이 없거나 보통이라고 답한 집단은 운행 사례 부족으로 인한 신뢰 어려움, 기술력 부족 우려, 사고 발생 시 즉각 대처 어려움 등을 이유로 꼽았다. 요금이 비쌀 것, 목적지 경로 변경 제한은 상대적으로 낮아 비용보다 기술 완성도와 안전성에 대한 불안이 더 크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 같은 반응은 최근 국내외에서 발생한 자율주행차 관련 사고와도 무관하지 않다. 지난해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자율주행 택시가 보행자와 충돌한 사건이 발생하며 안전성 논란이 재점화됐다.
국내에서도 시범 운행 중 예기치 못한 급정거, 센서 오작동 사례가 보고되면서 신뢰 회복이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다. 요금 정책에 대해서는 70%가 일반 택시보다 저렴해야 한다고 답했다. 자율주행차는 인건비 부담이 없다는 점에서 가격 인하 가능성이 크다는 기대가 반영됐다. 동일 서비스이므로 동일 요금은 24%, 최신 기술이 적용됐으니 더 비싸야 한다는 의견은 6%에 그쳤다. 전문가들은 가격은 초기 확산의 중요한 촉매제라며 기술 신뢰성 확보와 함께 합리적인 요금 설정이 시장 확대의 필수라고 지적한다. 컨슈머 인사이트는 현재 자율주행 택시는 일부 지역에서 제한적으로 운영 중이며 전체적으로는 아직 초기 단계라며 새로운 기술에 대한 관심은 높지만 안전성 확보와 이용 환경에 대한 충분한 정보 제공이 이루어진다면 더 긍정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소비자 설득을 위해서는 운행 데이터 공개, 실증 사례 확대, 체험 기회 제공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다. 특히 체험을 통해 직접 안전성과 편리함을 경험한 소비자는 이용 의향이 크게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이번 조사 결과는 자율주행 택시가 아직 대중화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상당한 수준의 호기심과 기대를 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기술 신뢰성, 안전 대책, 가격 정책 등 풀어야 할 과제도 분명하다. 정책 입안자와 업계가 이 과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자율주행 택시가 미래의 교통수단에서 일상의 이동수단으로 자리 잡는 시점이 달라질 것으로 보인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